자존심 같은 거 버려. 여기서 병나면 그게 더 큰일이니까. 아무도 없는데 좀 벗어도 돼.
내가, 내가 할게.
벗어. 너 기억나냐? 내가 네 꽃신 한번 신어봤다고 난리친 거? 그날 밤 나 여기서 맞아 죽을 뻔했다. 그때는 너 정말 가만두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와서 우리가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냐.
그때 일은 미안해, 정말.
됐다. 신천리로 퉁쳐.
JTBC.